자, 준동사로 한번 좀 넘어가 볼게요. 괜찮겠죠? 자, 해보세요. 준동사. 여러분들 어, 스트레칭 한번 좀 하세요. 이렇게. 왜냐면 준동사는 중요하니까요. 알겠죠? 스트레칭 한번 쫙 하시고 좀 몸 좀 푸시고 여러분 오세요. 이 준동사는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집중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집중하셔서. 자, 갑시다. 여기 보세요. 자, 이 준동사라고 하는 거를 좀 잘 이해하시면 영어가 좀 편해져. 그래서 생기초 입문 특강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물론 제가 기본 수업에서도 조금 더 확장된 버전으로 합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이 준동사를 보시려면 다시 이 표를 좀 소환해 올 필요가 있어. 자, 우리 주어 자리엔 누가 온다고? 당연히 명사 오지. 동사 자리에 동사가 오고. 목적어 자리에 누가 와요? 당연히 명사가 오지. 보어도 명사나 형용사가 오죠. 수식어 자리에는 형용사와 부사가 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각각 여기에 전치사나 접속사가 더해지면 구나 절의 개념으로 바뀌는 것 뿐이에요. 오케이. 어, 조금 어렵죠. 근데 이 표만 기억하시면 돼. 이제 이 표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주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야. 외운다고 상 주는 거 아니니까. 여기 보세요. 근데 영어 문장에서 누가 제일 왕이라고요? 그렇지. 동사지. 됐어요? 동사가 왕이란 말이에요. 동사가 왕인데도 불구하고 이 동사가 동사 자리밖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지가 들어갈 자리밖에 없고요. 다른 자리에는 못 들어가는 거야. 다섯 개의 칸막이 중에서 자기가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하나밖에 안 되는 거야. 오히려 이 동사가 일 인자고 나머지 이제 이 명사가 이 인자거든. 이 이 인자 애들이 오히려 세 군데나 들어가. 그 다음이 삼 인자가 형용사인데 형용사가 자기보다 더 많이 들어가. 그리고 제일 쓰레기 취급을 받는 우리 부사가 한 군데 들어가는데 어? 자기랑 똑같아. 하, 이러니까 이 동사가 빡치는 거예요. 야, 내가 짱인데, 내가 왕인데, 야, 내가 어떻게 얘랑 같은 동급이냐? 야, 한 군데밖에 내가 못 들어가냐? 야, 나 다른 데도 좀 내가 다 들어가고 싶다. 안 되겠다, 야. 나 갈래.
여기서부터 영어의 비극은 <laughs> 시작되었습니다. 이 동사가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욕심을 부리지 않았더라면 영어는 되게 짧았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할 양이 이렇게 길어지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 동사가 발악을 하는 거예요. 야, 나 다 들어갈 거야. 그랬더니 얘네들이 맨 처음 뭐라 그래요? 만약 여러분 생각해봐. 동사가 이 자리 저 자리 다 들어가게 되면은 문제가 이렇게 되는 거야. 러브는 러브한다, 러브를. 여기서 어떻게 할 거야? 동사가 누군지 어떻게 찾을 거야? 얘가 동사야? 사랑하라! 사랑한다! 사랑을 막 이래? 아이, 동사가 누군지 찾, 찾을 수가 없어. 영어에서 동사가 중요한데. 그래서 맨 처음에 반대합니다. 그랬더니 이 동사가 야! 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는 이 문법계를, 영어계를 떠나겠다. 여러분, 동사가 사라지면 영어가 존재합니까? 영어 문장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 아무리 거지 같은 영어 문장이라고 해도요. 모든 영어 문장에는 최소 동사 하나 이상은 무조건 존재해요. 근데 동사가 사라져? 그럼 영어 문장은 없어요. 너무 다행인가 우리한테? <laughs> 그래서 이 동사가 다시 한번 딜을 치는 거야. 야, 다시 나 들어갈 거야. 어떻게? 나 그냥 나 떠나? 어떻게 받아들일 거야? 또는 얘네들 입장에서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받아들입니다. 알았어. 그래, 와. 동사 자리 제외하고 그래, 와. 그럼 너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가 갑자기 명사가 되네. 보어나 수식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는 갑자기 동사도 되는 형용사도 되는 거네. 그리고 다른 애들을 막 꾸며줄 수 있는 부사도 되는 거야. 동사가. 이러니까 우리가 어렵지. 당연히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우리가 여태까지 동사를 막 수태시 수태시 막 공부를 했는데 갑자기 이 동사가 명사가 되겠대. 뭐뭐 하는 것 막 이래. 형용사가 되겠대. 뭐뭐 하는 막 이러고 있어. 부사가 되겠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게 막 이러고 있어. 우리 입장에서 되게 당황스럽지. 어렵지. 그나마 얘네들이 약속을 하나 합니다. 야, 알았어. 야, 근데 니네가, 야, 동사 너가 넘어와. 넘어오는데 약속 하나 하자. 네가 이 빨간 선을 넘어오면서 더 이상 네 동사가 동사 역할을 하지 않을 때에는 너 동사 원형 앞에 to 붙이고 와. 약속하기다. 너 동사 원형 뒤에 ing 붙이고 와. 너 동사 원형 뒤에 ing뿐만 아니라 ed 이렇게 붙이고 와. 그럼 너 동사 아닌 걸로 내가 알아봐 줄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우리 문장을 보는데 아니 막 동사 아닌 애가 막 동사이고 막 동사인 애가 동사 아니고 막 이러면 헷갈리고 막 짜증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구분해주자. 약속! 했더니 오케이, 알겠어. 들어간 거예요. 물론 이 약속을 동사가 지키기는 해요. 절반은. 항상 화장실 들어가기 전과 들어가고 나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 차 반란이 이제 일어나는데 그 이 차 반란은 기본 시, 수업 시간 때 배우도록 하고요. 우리는 여기까지만 보는 거야, 일단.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거야. 준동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의 모양을 약간 변형시켰어요. 그래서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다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준동사란 동사가 아닌 동사를 약간 변형시켜서 동사 아닌 명사나 형용사, 부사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걸 우린 뭐라 그래요? 준동사라고 해요. 그리고 그 준동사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디서 배워요? 사 교시에서 배워요. 사 강에서. 됐어요? 그래서 부정사 이렇게 생긴 거, 동명사 이렇게 생긴 거, 분사 이렇게 생긴 거. 됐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얘네들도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가 약간 변형돼서 나왔다 그래서요. 얘네들 나름대로의 뭘 가져요? 주어를 가져요. 주어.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 의미상의 주어라 그래. 자, 예를 들어서 원래 주어라고 했을 때에는요. 그냥 이런 거야. I love you. 아, 이게 정상적인 주어지. 얘가 주어고 네가 동사고. 이게 정상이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to 동사 원형.
ing 이런 애들이 나도 주어를 갖겠다라고 오는 거예요. 되겠어요? 그럼 이 주어 자리에 그냥 똑같이 막 I 이렇게 오면 되잖아. 아니라는 거야. 주어처럼 안 생긴 애들이 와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겠죠? 주어처럼 안 생겼는데 해석만큼은 의미적으로는 은는이가 주어로 해달라는 거예요. 됐어요? 은는이가 주어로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 걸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의미상의 주어로서 이 자리에 누굴 써요? 이 to 동사원형 앞에는요, for나 of 목적격을 써요. 얘는요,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씁니다. 됐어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자리에는 I가 오면 안 되고 누가 와야 돼? my가 와야 돼. we가 오면 안 되고 누가 와야 돼? our이 와야 돼. 이 자리에 누가 와야 돼요? I가 오면 안 되고요. for me가 와줘야 돼요. 이런 것들이 의미상의 주어이고요. 하나만 더 추가를 하면 이 경우에 of 목적격을 쓰기 위해서는 바로 앞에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돼. 있으면 of 쓰고요. 없으면 그냥 다 for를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사십일 페이지와 사십이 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 우리가 또 정리를 할 거야. 왜냐면 문제를 또 풀어봐야 되거든. 요거에 대해서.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 정리를 하고 마칠 거예요. 자, 칠판 보세요. 대명사와 부사의 필수 성분이다, 부가 성분이다의 차이를 이용한 시험의 포인트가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절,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절을 취한다라는 사실이에요. 됐습니까? 요거, 요건 시험에도 참 많이 나와요. 참 많이 나와. 자, 근데 준동사라고 하는 개념을 이해하는 게 일단 중요해요. 준동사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오늘 하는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해. 자, 다시 한번. 준동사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다시 한번. 준동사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동사가 아니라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가 되는 애들이에요. 다만 동사의 기질은 유지하기 때문에 누구를 갖는다? 앞에 주어를 갖는다. 근데 그 주어를 우리는 주어처럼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I, we, they 이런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라고 따로 불러요. 그래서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애 앞에는 누굴 쓴다? for나 of 목적격을 써야지. 전치사 뒤에 목적격 쓰기로 했으니까. 자, 그 다음 ing 앞에 누구 쓴다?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쓴다. 됐어요? 이런 모든 애들을 우리는 되게 세련되고 또 어려운 말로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다. 됐어요? 그럼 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사 강에서는 이어서 문제를 한번 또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